힘 빼고 치는 기라. 딱 칠 때만 임팩 딱 주고. 팍! 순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힘 빼고. 잘한다. 지금 잘한다. 지금. 오케이, 떨어지고. 박스. 힘 빠졌으면 붙어서 힘 못 하나. 딱 붙어서 가지고. 그렇지. 딱 보면 돼. 붙을 딱 보면 돼. 끝까지 봐, 끝까지 봐, 끝까지 봐야 돼. 끝까지 봐야지. 뭐 내는 줄 알아. 그렇지. 봐, 끝까지 봐. 봐, 봐, 끝까지 봐. 끝까지 봐. 고개 숙이지 말고 끝까지 봐. 그렇지. 카바링만 올리면 돼. 그렇지. 카바링만 올리면 돼. 그렇지. 봐, 봐. 끝까지 봐. 카바링 딱 올리고 끝까지 봐. 그렇지. 끝까지 봐야 돼. 봐, 봐. 끝까지 봐야 돼. 카바링 올리면서 끝까지 봐야 돼. 그렇지. 봐. 머리 숙이지 말고 끝까지 봐야 돼. 앞에 봐야 돼. 10초, 10초. 끝까지 공격. 주먹 계속 내, 계속. 끝까지 내. 10초밖에 안 돼. 끝까지 내, 내, 내. 또 내. 또 내, 또 내, 또 내. 오케이.